준비물로는 먼저 스크래퍼, 그리고 두 번째는 지우개, 자석 지우개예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카드, 세 가지로 한번 이끼를 닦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 스크래퍼 같은 경우에는 모래를 정리하는, 그 바닥재를 정리하는 평탄화 작업을 할 때 사용하는 스크래퍼인데요. 이 지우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자석이 강해서 수조와 수조 벽면 사이에 이렇게 자석을 붙이면 이쪽 부분이 이렇게 스크래치가 나 있거든요. 이 부분으로 이끼를 제거하게 됩니다. 이렇게 지우개처럼 긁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 카드는 직접 손을 넣어서 긁어주면 됩니다. 한번 이끼를 한번 닦아볼까요? 그럼 순서대로 아이템들을 사용해서 한번 제거해 보겠습니다. 먼저 스크래퍼입니다. 가볼까요? 긁히긴 하는데 시원하게 다 긁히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이쪽 첫 번째만 또 길이가 작아서 어쩔 수 없이 손이 들어가게 되네요. 다음 두 번째 자석 지우개를 이용해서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붙이실 때는 먼저 수조 바깥쪽에 있는 거를 대시고 안쪽에 자석을 붙여주시면 이런 식으로 붙거든요. 이게 장점이 손을 수조 안에 넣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수조 밖에서 이렇게 긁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잘 긁혀요. 이게 자석의 힘이 좋아서 그런지 이끼가 생각보다 깨끗하게 닦입니다. 이쪽 아까 가운데 쪽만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단점은 얘가 동그란 제품이어서 이제 수조 끝쪽이나 이런 경계선 쪽 그쪽까지는 완전 깔끔하게 청소는 하지 못하고요. 그냥 한 번씩 이렇게 손 넣기 싫고 그냥 한 번씩 이끼만 닦아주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한테는 꽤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자, 세 번째로는 마지막으로는 카드를 이용해서 직접 한번 긁어보겠습니다. 카드 같은 경우에는 단점은 이제 제가 직접 손을 다 넣어야 된다는 점이 있고요. 이렇게 한번 쭉 긁어주면 이끼들이 아주 시원하게 긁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카드의 장점 같은 경우 여기 이제 모서리 부분도 이렇게 한번 쭉 긁고 내려와 주면은 모서리 끝쪽 부분도 깔끔하게 이끼들을 긁어낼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이쪽도 다 긁어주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카드가 가장 잘 닦이기 때문에 그냥 카드로 항상 이렇게 손을 넣어서 직접 긁어주고 있습니다. 벽면에 이끼들을 다 긁어주고 난 뒤에 바로 환수를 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이제 이끼를 청소하고 난 뒤에 환수를 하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이제 바로 물을 빼시는 것보다는 좀 기다렸다가 이 이끼들이 아래 바닥으로 이제 가라앉았을 때 그때 사이펀을 이용해서 물을 갈아주시는 게 가장 편리합니다. 그래서 조금 기다리시다 보면은 저 이제 물속에 떠있는 이끼들이 다 바닥으로 가라앉거든요. 그때 물을 한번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수이사쿠 사이펀으로 한번 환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보니까 댓글에서 어떤 분께서 이걸 이제 직접 누를 필요 없이 위아래로만 흔들어도 물이 빠진다고 했는데 그게 가능한지 한번 해볼까요? 자, 누르진 않고 슉슉. 오! 물이 올라갑니다. 오, 신기해. 오, 물이 올라가네요. 이렇게 부유물들을 걸러주시면 됩니다.
한결 깔끔해진 수조입니다. 바닥 부분은 오토싱에게 맡기도록 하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